안경 유저라면 피할 수 없는 지긋지긋한 흘러내림, 돌아버릴 것 같은 콧등 통증. 이젠 더 이상 방법이 없다고 포기해버린 안경 유저들의 최후의 방법. 세계 최초 상품 SOS 콧등 프리. 콧등 프리는 세계 최초로 콘택트렌즈 방식처럼 콧등에 직접 붙여주는 콘택트 패드 방식의 제품으로 안경에 부착하거나 끼우는 기존 제품들과 달리 콧등에 직접 부착하여 안경을 받쳐주는 lifter 방식입니다. 조금 불편하지만 가장 확실한 방법. 수능, 각종 고시 등 시험을 준비하는 안경 유저, 장시간 컴퓨터로 작업하는 안경 유저, 안경 흘러내림과 얼굴 변형으로 걱정하는 성장기 안경 유저들의 필수템 콧등 프리. 먼저 보조 스킨 테이프를 적절한 사이즈로 잘라 준비합니다. 보조 스킨 테이프를 착용하던 안경 콧등날 자국에 붙여줍니다. 그 후에 본 패드를 필름에서 떼어내 준비하고 안경의 코받침과 돌출 lifter를 고려해 적합한 각도로 살짝 부착합니다. 안경을 착용하여 정확한 위치를 확인하고 패드의 위치를 조정합니다. 패드 재사용 시 사용한 패드를 떼어내고 패드의 접착력 생성을 위해 보조 스킨 테이프 접착면에 부착하여 보관합니다. 콧등프리는 세계 최초로 안경을 직접 받쳐주는 돌출 lifter 방식. 콧등에서 장시간 패드를 안정적으로 부착할 수 있도록 해주는 보조 스킨 테이프 방식의 상품으로 특수공정과 소재로 패드를 10회 이상 반복 사용할 수 있어 매일 사용하여도 비용이 저렴합니다. 안경 유저의 삼중고를 확실하게 해결해주는 혁신적이고 유일한 상품, 세계 최초 SOS 콧등 프리.